네, 2019학년도 수능기출 나형 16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림입니다. 그림과 같이 5A1 이거 얼마야? 4. 그죠? 그 다음에 5B1, 5B1은 요거죠. 요놈이 4루트 3. 이거 뭐냐? 4하고 4루트 3 직각이니까 당연히 60도, 30도 직각삼각형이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빗변의 길이는 당연히 8입니다. 여기에 중심 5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5A1인 이거인 뭘 그래요? 부채꼴 그림입니다. 됐죠? 다음 내부 공통 부분 제외한 요 뭐 색칠, 지금 색칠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이 부분 색칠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색칠이 돼 있는 겁니다. 활꼴. 그죠? 이걸 R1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제 R1에서요. 점 B2를 지나고, 여러분 R1에서 이 점 B2를 지나고 어떻게 되는 선분 A1, B1의 평행한, A1, B1의 평행한 이걸 선을 그어요. 그어서 이 직각삼각형이 생기는데 여기서 또 똑같은 짓을 하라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생긴 이 도형 이름이 바로 R2입니다. 그럼 이제 얘는 여기 색칠이 돼 있겠고 여기 또 색칠이 새롭게 돼 있겠지 이렇게. 아, 계속 갑니다. 계속 가서 이렇게 이제 계속 가서 이와 같이 계속 반복해서 n번째 도형이 나오면 그걸 RN이라고, 이 RN에 있는 모든 색칠된 부분의 넓이 얘를 SN이라 부르고 SN의 극한을 구하는 문제니까 당연히 뭐냐? 등비급수죠. 그죠? 이 등비급수의 문제는 항상 동일합니다. 뭐가 동일해요? 풀이 방법. 그럼 먼저 첫 번째 요놈의 넓이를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닮은 비를 구해서 공비를 결정한 다음 자, 적용하면 그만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기는 요놈의 넓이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실까요? 이거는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꼴이잖아요. 활꼴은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을 빼시면 돼요. 그럼 얘는요? 그럼 얘는 좀 나눠놓고 먼저 봐야 되겠다. 그지? 자, 얘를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요 5에서 요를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으면 딱 나눠지잖아. 그럼 여기는 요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을 빼면 당연히 이 부분의 넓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에서 여기는 이 부채꼴을 빼면 저기 저 위에 거의 넓이 나오겠네. 아, 그렇게 하게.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길이들을 구하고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길이 구하고 처리. 자, 갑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는 요놈의 길이가 얼마냐? 요놈의 길이는 바로 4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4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얘가 4고 4고 여기가 바로 뭐야? 지금 여기고 4고 4고 여기는 요 각이 얼만데요? 이게 60도잖아. 그 다음에 이 길이 같잖아. 그럼 얘도 60도지. 그럼 이거 정삼각형이야. 그러니까 60도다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럼 여기 3분의 파이니까 저 부채꼴의 넓이는 당연히 이렇게 구합니다. 자, 2분의 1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3분의 파이다라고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거. 그 다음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4의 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요놈의 넓이가 구해집니다. 이제 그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겠느냐? 뭐 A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A라고 부를게요. 자, 그럼 여기는 요놈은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요거 정리하니까요. 8, 그 다음에 3분의 8인가? 3분의 8파이. 네, 마이너스 A는 4 나있고 4루트 3이다라고 얻어집니다. 다음 두 번째 B도 구해 주셔야 되는데 얘를 A라 부르고 얘를 B라 부르면 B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 삼각형에서 전체 뭐 요 부채꼴을 빼시면 돼요. 그런데 이 삼각형은요, 이 전체 길이가 지금 4루트 3이다 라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높이는 뭐냐? 이 높이는 당연히 여기 있는 요 놈에서 내렸을 때 절반 아닙니까? 2가 됩니다. 2, 얘가 2가 돼요. 그래서 자, 4루트 3이 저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4루트 3, 2분의 1 곱하기 그다음에 4루트 3 곱하기 2니까 빼기 다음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빼시면 돼요. 부채꼴은 2분의 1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6분의 파이다라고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무리됐죠? 그럼 얘가 뭐가 됩니까? 4루트 3에서 자, 여긴 요걸 처리하니까 2분의 1, 2, 4, 4, 뭐 3분의 4파이, 3분의 4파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얘를 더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 그렇죠. 더하게 되면 이 두 개의 넓이가 되고 그걸 우리는 S1이라 합니다. S1은 두 개 더하니까 얘하고 사라지겠고요. 그 다음 이거는 3분의 8파이, 3분의 4파이, 즉 3분의 4파이다라는 간단한 결과가 나오게 된 거죠. 됐지? 이제 첫 번째 항을 구했어. 다음 두 번째는 뭐냐? 공비를 구하셔야 됩니다. 공비는 닮은비부터 구하고 시작해야지. 닮은비 먼저 한번 구해볼까? 닮은비는요, 여기는 이 도형과 다음 도형의 닮은비인데 이거는 우리가 보기 좋게 뭘로 비교할 수 있겠느냐? 당연히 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로 바로 적용할 수 있겠어. 이게 얼만데? 얘는 당연히 4루트 3, 얘는 4. 그러니까 루트 3분의 1이다 라고 닮은비가 구해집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닮은비는 먼저 닮은비는 루트 3분의 1이다 라고 바로 구해지고요. 그러면 공비가 구해지는데 공비는 3분의 1. 왜? 닮은비 제곱비가 바로 넓이비거든요. 그럼 우리가 요걸 가지고 뭐 할 거냐? 그렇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낸 SN을 구할 건데 등비급수입니다. 등비급수니까 1-3분의 1분의 다음에 3분의 4파이가 되겠고요. 자, 분자분모에 3을 곱하면 얘는 2분의 4파이니까 2파이다라고 결과적으로 간단한 식의 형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2파이, 즉 4번이 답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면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